그 버스를 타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허기와 추위에 지친 여자가 눈보라를 헤치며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인내심의 한계를 느낄 때 그녀의 눈앞에 버스 한 대가 등장하죠. 아저씨, 저 요 앞 마을까지만 태워주실 수 있을까요? 너무 추워서요. 흘깃 여자를 쳐다본 기사, 무언의 몸짓으로 타라는 의사를 전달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버스에 올라탄 그녀의 이름은 은영. 버스 안에는 꾸벅꾸벅 졸고 있는 몇 명의 사람들이 보였는데 그중 유독 눈에 띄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까만 원피스를 입고 그것보다 더 까맣고 긴 머리카락이 얼굴을 대부분 가리고 있는 채로 고개를 숙이고 있는 창백한 표정의 여자였죠. 승객들이 잠에서 깨지 않도록 맨 뒷좌석으로 조심스럽게 이동해 앉은 은영. 그래도 다행이다 생각하며 창 밖을 바라봅니다. 그러다 문득 종전에 이상한 여자에게 시선이 가죠. 그녀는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도 꼿꼿이 자세를 유지한 채 앉아 있습니다. 버스가 코너링을 돌고 그녀의 몸이 약간 흔들렸다 싶을 때 은영은 내가 뭘 본 거지? 자신의 눈을 의심하게 됩니다. 검은 원피스 여자의 뒤통수에서 입을 본 것 같았거든요. 뒤통수에 입이라니? 그럴 리가. 은영은 좀 더 유심히 그녀를 살펴보죠. 버스가 다시 흔들릴 때 이번엔 분명히 보였습니다. 분명 검은 원피스 여자의 뒤통수, 머리카락 사이로 빛나는 치아를 보았거든요. 그 입은 웃고 있었어요. 너무나 놀란 은영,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그 사실을 눈치챈 사람은 없는 듯 보였고 정적을 깨는 얕은 숨소리와 낮은 코 고는 소리만이 들릴 뿐이었습니다. 그때 검은 원피스의 그녀가 일어서려는 듯 살짝 움직이는 걸 본 은영은 이거 뭔가 큰일이 나겠다. 내가 뭔가 엄청난 상황에 들어왔구나. 무서운 상상을 하게 되고 등에선 식은땀이 흐르는 게 느껴집니다. 황급히 하차 벨을 누른 은영, 아저씨, 저 내려주세요. 여기서 내릴게요. 백미러로 은영을 흘깃 본 기사, 짐짓 무시하는데요. 아저씨, 내려달라고요. 여기서 내린다고요.
아니, 뭐 때문에 그러는데요? 이 눈보라 속에서 어딜 간다고? 좀만 가면 마을 나와요.
순간 은영은 검은 원피스의 그녀와 눈이 마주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화들짝 놀란 은영은 울다시피 말하죠. 제발 아저씨, 저 내릴게요. 제발 내려주세요.
아 참, 아니 별 이상한 아가씨를 다 보겠구만. 기껏 눈길에 공짜로 태줬더니만. 알았어요. 내려요.
아이, 이놈 영감탱이가 또 한 놈이야.
길가에 은영을 내려놓은 버스는 곧 다시 출발합니다. 안도의 한숨을 내쉰 은영, 그런데 그렇게 가고 있던 버스가 갑자기 멈추더니 비명소리와 함께 차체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공포에 질린 은영은 덜덜 떨며 얼음이 된 듯 그 자리에 가만히 서 있는데 흔들리던 버스는 곧 멈추고 찢어지던 비명소리도 사그라들었죠. 그리곤 버스의 문이 열리고 핏물을 뒤집어 쓴 검은 원피스가 뒤돌아선 채로 걸어내립니다. 눈물인지 땀인지 알 수 없는 액체가 은영의 눈을 뿌옇게 만들 때 그것이 뛰어옵니다. 뒤통수에 피 묻은 입을 크게 벌린 채로.
자, 이것은 후타쿠치온나라는 일본 요괴에 대한 한 썰입니다. 한자로 이, 구, 녀, 즉 입이 두 개인 여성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면상의 입 말고도 뒤통수에 입이 하나 더 있는 여자 요괴로 주로 머리 뒤에 입으로 음식을 먹습니다. 먼저 언급한 이야기와는 달리 이 요괴가 특별히 사람을 해쳤다는 기록은 없는데요. 후처로 들어온 여자가 전처의 자식을 제대로 돌보지 않고 굶기거나 괴롭혀 죽게 만들면 자신이 낳은 아이가 후타쿠치 온나가 된다는 설이 있으며 로쿠로쿠비처럼 저주를 받거나 병에 걸려 요괴로 변한다는 설도 있습니다. 후쿠시마의 작은 시골 마을에 인색한 한 구두쇠가 살았습니다. 그는 가족에게 식량을 공유하는 게 아깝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독신으로 살았죠. 혼인을 할 나이가 이미 한참이나 지났음에도 그의 눈에 모든 여자는 그저 자기 재산을 축낼 존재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에게도 일생의 반려자가 나타났으니 어느 날 그는 큰 눈에 매우 작은 입을 가진 정말 적게 먹는 아가씨를 만났고 뭐 별 고민 없이 즉시 그녀와 거사를 치렀죠. 먹는 것도 별로 없는데 부지런히 일만 잘하는 그녀에 대한 남자의 만족도는 높았는데요. 그러나 이상하게 그의 쌀국가는 점점 더 줄었고 아내가 딱히 많이 먹는 걸 본 적이 없는 그로서는 답답할 따름이었죠. 그리고 어느 날 괴현상을 이해하기 위해 아내를 몰래 염탐하던 남자는 기괴한 꼴을 보게 됩니다. 그가 일하러 나간 것으로 안 아내는 동여맨 머리를 풀었고 뒤통수에 무시무시한 입술과 이빨이 가득한 두 번째 입을 드러낸 거죠.
よく食べます。
그녀의 머리카락은 촉수 같은 줄기로 뻗어나와 주먹밥을 퍼올려 입속에 쑤셔 넣기 시작했습니다. 옵션으로 욕구불만이 해소되는 듯한 사운드와 함께요.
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しい。
겁에 질린 구두쇠는 내색하지 않고 그녀와 조용히 갈라서고 싶었지만 눈치 깐 요괴에게 걸려 욕조에 갇힌 채 산으로 끌려 올라갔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오늘은 입이 두 개인 일본의 여자 요괴 후타쿠치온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흥미로운 이야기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